자, 우리 삼 세 매운반 친구들이 무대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우야!
여기 나와 있는 이 귀염둥이 친구들이 정말 귀엽고 깜찍하다고 생각이 드시면 인사! 안녕하세요. 자, 바로 음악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반송 음악.
아무도 안 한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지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
응가가 나온대요. 꽁꽁꽁 차차차 차차차 똥꼬 나와라. 한 번 더 뿌 똥꼬 똥똥 나와라.
어머니 아버지 손 흔들어주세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친구들 비빔밥을 만들어 볼까요?
비빔비빔밥밥 비빔비빔밥밥 비빔비빔밥밥.
자,
콩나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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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넣어요.
팍팍
비빔비빔밥밥 비빔비빔밥밥 고추장 쭉쭉 짜주세요.
고추장, 고추장 쭉쭉 짜주세요.
빙글빙글 돌려요.
빙글빙글 돌려요.
오른쪽 왼쪽 돌려요.
왼쪽 돌려요. 비빔밥 완성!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꽃반 친구들이었습니다. 자, 친구들 차렷. 엄마 아빠께 예쁘게 인사 감사합니다. 매운반 친구들 바로 무대 위로 함께. 자, 다음 무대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할 수 있도록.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미치도록 했었던 날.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Beautiful my love.
색깔이 변하는 마술입니다. 군요. 다시 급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물의 색깔이 변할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잘했습니다. 물을 반대쪽 손에 잡고 있는 종이컵 안으로 물을 부었어요. 설마 물이 사라지는 건 아니겠죠?
약간 멘붕 온 것 같은데.
오, 물이 사라졌습니다.
와.
물이 사라졌어요.
시우야!
자, 음악 갑니다.
시우야! 시우 잘해?
산다는 게 다 그냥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를 세상 인생은 지금이야.
박수!
아모르 파티 넌 행복이야. 나이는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사랑 두렵지 않아.
박수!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꼰대음반 친구들이었습니다. 친구들 차렷! 그렇게 안 돼요. 온몸 흔들어야지. 다리도 흔들고 춤도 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다섯 그만. 자, 이제 몇 개가 올라갔는지 확인할게요. 보세요. 열 개 올라갔죠. 열 개 올라갔습니다. 열 개. 자, 열 개보다 더 많이 나오면은 자, 일 등이 바뀝니다. 자, 음악 갑니다. 흔들어. 하나, 넷, 넷, 다섯. 너 엄청 하기 싫어한다. 자, 좋습니다. 다섯 개 나왔습니다. 다섯 개. 현재 네가 일 등이에요. 열 개. 다섯. 자, 준비됐니? 자, 음악 갑니다. 넷, 다섯, 그만! 자, 확인합니다. 자, 열일곱 개 나왔습니다. 열일곱 개. 이제 마지막 우리 선우, 아까 맞추려 했던 친구죠. 우리 선우가 열일곱 개보다 더 많이 나오면 또 선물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음악 갑니다. 하나, 둘, 셋, 다섯, 그만! 자, 확인하겠습니다.
잘하지?
과연, 자, 선우 몇 개야? 스무 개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선우가 일 등이지만 친구들에게 선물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장님한테 가서 선물 하나씩 받아가세요, 친구들. 자, 바로 이어서 체육 시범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박수!
와. 아, 어떡해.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우리 라파 친구들과 함께하는 전체 합창, 우리 모든 친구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만나기 전에 그리고 우리 원장님 모시고 인사 말씀 듣고 바로 합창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어요?
건우야, 시우.
제일 처음에 쓴 친구들은 이 무대에 제일 처음 친구가 선생님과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나아가겠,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운영위원 어머님들 모두 세 분 나오세요. 예. 주창민 어머니, 하여정 어머니, 김시우 어머니 앞으로 나오세요. 어, 수고한 우리 선생님들 있으시죠? 네네. 자, 우리 선생님들 한번 일어나 보세요. 그 자리에서 애 많이 쓰셨어요. 우는 친구들 달래가면서 마이쮸 주면서 그동안 열심히 많이 했고 또 내년도에도 우리 친구들 사랑하며 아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노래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주고 싶어 함께 큰 목소리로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우리 모든 부모님들도 함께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사들의 축제 모든 라파 친구들에게 아낌없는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우야, 사랑해. 시우 저기.
나중에 돌아가실 때요.
바깥에.
시우 너무 잘했어.